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아코디언 강좌를 담당한 예, 김영남입니다. 어, 오늘 새롭게 강좌를 꾸며봤는데 오늘 오픈한 아코디언 강, 찬양 강좌는 예, 복음성가들로 이루어진 예, 복음성가 일 강좌가 되겠습니다. 예, 복음성가 일 강좌에는 어, 성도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여러 가지 장르의 곡들로 예, 편곡되었는데 어, 특별히 느린 삼박의 이제 리듬과 그리고 고고, 슬로우 고고, 폴카, 스윙 리듬으로 가장 일반적인 그 리듬으로 예, 예, 편곡을 하였습니다. 어, 아무쪼록 복음성가 일 강좌 아코디언 찬양을 배움으로써 이 많은 성도님들께서 은혜의 감동을 받아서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될 것과 어, 아코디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